아,
믹스 그거 비밀로 하기로 했으니까 니도 입 다물고 있으라.
아 왜? 또 피해자가 있을 수 있다는 증거인데.
야, 커피 믹스가 무슨.
죽은 조민정 손에 쥐어져 있었잖아요. 분명히 또 다른 피해자 물건이라니까.
야, 다른 물건은 피해자가 소중히 여기는 거였다면서. 아니, 커피 믹스는 누가 소중히 여기냐?
모르지. 뭐 믹스커피 에어, 애호가일지.
입 닫아, 이 새끼야. 아, 이건 다 네 생각해서 하는 소리야, 이거. 이거 밖에 새 나가면은 증거물 관리 제대로 안 한 니나 신형사나 둘 다 끝장난다니까. 알았지, 고음씨? 니 마 형사 때려치울기가.
아, 저 자식 저거. 저 그러니까 낙하산 소리를 듣지.
시끄럽다. 빨리 가가지고 최 피디 그거 입단속 시키라. 어, 죄송, 죄송합니다.
헐, 내가 왜요?
아니, 살인마 새끼가 지금 고무치야 나 잡아봐라 해가지고 전부 다 니 입만 보고 있다, 이가. 전 국민이 니 입만 보고 있어, 지금.
아, 나, 나 잘렸잖아. 아, 대기발령이잖아요. 아, 수사 발표는 팀장님이 하는 거지 어떻게 말단이 나를 시켜. 팀장님 그렇게 안 봤는데 치사하네.
아니, 청장님 명령인데 그럼 뭐 어쩌라고. 명령 불복종으로 잘리든가.
아씨.
아니, 그래, 뭐 한다고 그 방송에다가 연쇄 살인이 뭐니 그딴 소리 떠들어가지고 그놈 타켓이 되냐고, 니가. 아휴, 야, 지금 여덟 시까지 시간 충분하니까 이거 딱 앉아가지고 사건 발표 준비하고 있으라. 어디 갈 생각하지 말고.
아, 밥도 못 먹었어, 나.
아니, 밥 갖다 줄게.
아.
곰치, 일로 와봐. 응? 일로 와봐, 곰치야. 어? 응? 야, 요거, 어? 요거, 요대로만 딱 읽고 오면 된다. 지금 민심이 흉흉하다. 기자들이 암만 지랄 떠들어도 욱하지 말고, 어이? 머리 봐라, 이 좀. 많이 잤네, 많이 잤어. 그, 실수하면 안 된다. 이게 라이브다, 이거. 어? 아니, 알아듣나?
알았어. 배고파.
아, 응, 너. 그, 접으란다, 청장님이.
아, 아니, 하지만.
그 뭐 다들 알겠지만은 여론이 너무 안 좋다. 이 방송 밀어붙이다가 아가 죽기라도 하면은 빠져나올 구멍도 없고. 그, 뭐 니만 모르는 거 아닌데 다른 방법 좀 찾아보자.
이 뭐고 이 새끼야? 야, 니, 니 입에 사이스 내면 끝이가. 내가 니 가바친다고 얼마나 이...
이제 속이 시원하냐?
성요한 차 어떻게 됐어요? 발견됐어요?
아, 아직 찾고 있다.
아, 시간 없어. 빨리 찾아야 돼. 한국이 죽는다고.
여기는 지금 노나? 다들 열심히 하고 있잖아 지금.
저건 뭐야?
야!
한국이랑 아직 애 못 찾았어? 애 못 찾았냐고!
아, 성요한 집은 물론 집 근처 샅샅이 다 뒤졌는데 안 나와.
아무래도 그때 딴 데로 옮긴 것 같아.
그때라니.
내가 신형사랑 성요한 차 세워가지고 트렁크 뒤진 적이 있었거든. 근데 거기 없었다고. 찾은 것 같습니다.
그게
그 새끼는 이 세상에 절대 태어나서는 안 될 돌연변이 괴물 새끼예요.
그날 그 발언이 확인이 된 거야. 그놈이 선배 집에 침입해가지고 현수랑 현석이를 데리고 와붙는 거야. 현석이는 다음날 새벽에 집에서 삼십 킬로미터 좀 떨어진 도로변에서 차에 치이쁘고 그놈한테 도망치다가 도로로 뛰어나온 모양이야. 현수는 군경까지 대대적으로 투입했는데도 아예 못 찾았고, 그리고 오 년쯤 지났나? 저 구룡산 터널 공사가 시작됐는데 거기서 나온 옷하고 신발이 현수가 납치됐을 때 당시에 입고 있던 거하고 똑같은 거라. 그 현장에 있는 머리끈에 머리카락으로 디엔에이 검사를 했더만 일치하더라고. 어, 현수 죽은 거를 못 받아들이대. 그래야 내가 그 땅 파고 댕긴다 아이가. 현수 시신 찾았기라고.
친구가 하는 목공소가 그 동네예요. 친한 형님 생신 선물로 공구상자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 간 거라고요.
증언해줄 사람 있어요?
그날 목공소 문 닫는 날이라서.
아유, 하필 그날 혼자 있었나 보네.
아유, 미치겠네. 맞다. 완성된 공구상자 사진 찍어서 형님한테 보냈어요.
보낸 사진 보여줘봐요.
삭제했는데.
아이고, 하필 또 용량이 다 됐나 보네.
진짜라고요. 그 뭐야, 그 보, 어, 포렌식인가 뭔가 그거 해보든가.
그럼 그 형님분 연락처 주세요. 받은 사람한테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.
어, 예. 재필 형님이 형철이 아버지로 돼 있나?
재필이? 혹시 그 우재필이?
어? 아시나 보네? 아, 맞다. 형님이 예전에 구령에서 강력계 형사였거든.
안 봤는데.
왜 증거보관팀으로 데려갔어? 왜 하필 총기가 지급되는 대로 데려갔냐고! 일부러 데려갔지. 무치 그러는 거 다 알고 그 불쌍한 놈 이용한 거지, 그지? 당신 딸 복수 대신 해주길 은근 기대한 거 아니야?
미친놈이 그만해라. 어디서 하극상이고.
아니,
죄송합니다. 원래 술도 못 먹는 게 무치 때문에 속상해가지고.
아니 불쌍해서 어떡하냐고. 음. 아니 그나저나 데니얼 박사는 아직도 묵비권이에요?
어, 아니 본인도 피해자면서 와 저리 입을 다물고 있는지 쏙 모르겠다. 박사가 저라고 했는데 구속영장 나오겠나?
청와대가 움직이고 있어 구속 쉽지 않을 거예요. 하필 대선 직전이라 필사적으로 막을 텐데.
그러니까 이 상태로는 영장 청구해봐야 바로 기각될 낀데.
그래도 최대한 버텨야죠 뭐. 그리고 어떻게든 박사 입에서 결정타가 나오게 설득해야죠.
야, 저 손 높이 봐. 저 최영신 변호사 인터뷰하는 거야, 이거?
노트북과 피해자 물건들이 왜 거기에 있는지 저희 의뢰인은 알지 못합니다. 정바름이 일부러 갖다 놓았을 겁니다.
내 저럴 줄 알았다요.
모시겠습니다.
잠깐만요. 아직 사십팔 시간 안 됐습니다.
그럼 영장 청구를 하세요. 증거 하나 없고 저 미친놈 진술밖에 없어서 영장 청구 못하는 거 아닙니까? 청구 안 할 거면 잡아놓지 마시라고요. 나란히라는 바쁘신 분이에요.
아니, 뭐 그래 바쁩니까? 아직 오 분 남았는데. 부자재를 없나?
복 팀장!
예.
야, 니들 뭐해? 빨리 안 비켜?
아니, 잠깐 아직 일 분 남았는데.
야이씨, 복호남! 빨리 비켜드려! 씨.
예, 청구하겠습니다. 예, 청구해라. 예.
예.
기각입니다.
지랄한다, 씨. 매일 열어볼 시간도 없었겠구만. 제대로 검토도 안 하고, 씨.
수고 많으셨습니다.
현재 살인마 정바름의 진술과 대통령 비서실장 채영신 측의 진술이 상반된 입장입니다. 그런데 저는 매듭살인 사건의 진범 우영철의 구속영장이 발급되기 직전 갑작스럽게 기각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.
할 말 없습니다.
우영철 구속영장 기각된 후로 두 명의 여성이 더 희생됐습니다. 후회 안 하십니까?
나 때문이라뇨. 난들 그러고 싶었겠어요? 위에서 지시가 내려온 거라고요. 나도 그거 항의하다 좌천돼서 여기서 뺑이 치는 거고.
그 윗선에서 지시가 내려왔는데 전 국민 뭐 집단 트라우마니 뭐니 말이 거창하더라고.
솔직히 이상하다 아닙니까? 응? 우리야 위성에서 그래라 하니까 이 공개를 못하는 거고.
아이, 저 아닙니다. 아, 하나도 안 닮았구만.
그러기엔 너무 똑같아요.
끊어라 끊어. 예.
공동생활 기본이 안 돼 있어.
예?
아니, 전화를 할 거면 밖에 나가가 하든가.
아, 저, 저, 지금 이, 이 소,
뭐 전화 안 했나?
아, 이게 이 소리가 들렸. 아, 저, 죄송합니다.
앞으로 내 눈에 안 띄게 조심해라. 뭐, 씨. 자꾸 걸리적거리네, 저거.
오!
야이, 미친! 씨. 어이, 그 라면끼리요.
예.
내 것도 좀 같이 끓입시다. 그 조심해야 되겠던데. 삼백십삼 호 요 있었던가요?
삼백십삼 호요?
어. 요 뒤에서가 그쪽 물 올리는 계속 보고 있었어.
에?
삼백십삼 호 저 변태가?
뭐 지금 그 계란 넣으려고?
예.
절대 넣으면 안 돼, 그거.
왜요?
한 깨보든가.
그 주인 아줌마가 그 사람 목도 모르는 다 썩은 걸 갖다 놔놓고 생색을 낸다고.
라면 몇 개 드실 거예요?
그 다섯 개만 올리. 그쪽은 몇 살이요?
스물일곱 살이요.
내보다 한참 동생이네. 저 김치 좀 가온다. 젊은 고생 사서 한다는 소리 다 개소리다. 응. 이런 정신병 같은 데 갇혀가지고 햇빛도 못 보고 살면은 멀쩡한 인간도 돌아본다고. 요인 놈 다 미친놈들아. 난 다음 주에 방 뺄 기다. 저 고향 가가지고 낚시터나 운영해볼까 싶. 내 이거 다 안 차놓고 뭔 소리 하고 있노? 야, 이제 이거 옆방 조심해라. 내 막내 동생 같아서 하는 소린데 요 있는 인간들하고 얼굴 틀 생각하지 말고 빨리 나갈 생각을 해라. 요 있는 놈도 눈깔 봤지? 그런 눈깔들은 뭔 짓을 할지 모른다고. 뭐, 니 라면 잘 끓이네.
라면 먹고 오는가 봐요. <laughs> 왜 그렇게 놀래요?
아이고, 잠 좀 자자. 어이, 삼백육 호. 요 돌아다니면서 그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말고.
죄송합니다.
똑바로 서. 내 방에서 뭐가 갔냐고. 내 방에 왜 들어왔어?
누가? 아니 진짜 아니야.
뭐 건드렸노?
아,
어? 마, 뭐 건드렸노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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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아니라니까.
어? 뭐가 아니고, 씨.
나 아니 어떻게 할 건데? 손모가지 걸래요?
뭐, 뭐 무슨 재밌는 일이 있습니까요?
이것들을 쌍으로 누구 놀리나 이씨.
뭐야, 쌍둥이였어?
이제 손모가지 내놔야겠다, 그쵸?
그래 오늘 너는 다 뒤졌다. 나온나? 나온다 했다. 처맞기 전에 나온나?
무슨 일이에요? 진정하시죠.
당신 뭔데 나서는데?
다 같이 사는 이웃사촌이잖아요. 안 그래요?
아니 저기 자꾸 내 방에 들어오니까 그런가요?
들어온 거 직접 보셨어요? 아저씨, 이 방에 들어간 거 맞아요?
단체로 누구 놀리나 이씨.
제가 거기 왜 들어가요? 내, 내 방 두고.
이 새끼가 이.
진정하시죠. 새로 오신 분도 있는데.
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. 이곳이 지옥이었다는 사실을.
뭐, 씨. 이 칼.
이번에 아저씨 차례예요.
아, 확 모가지를. 근데 나랑 내기한 건 손모가지니까. 겁나. 겁나! 겁나지! 겁나! 아, 그 아저씨 아니면 그냥 바로 썰어버렸을 텐데. 씨.
여보세요? 형, 형사님, 저 안희중입니다.
야, 안희중, 너, 너 어디야?
근데 어떤 미친놈들이 막 죽이려고 하고 있어가지고.
야, 야!